안녕하세요, 토백입니다. 자, 오전에 좀 능이 정찰을 한번 해보고 또 좀 일찍 나온 자리에 지금 다른 면 쪽으로 와 있습니다. 자, 보라 쌀이버섯이 이렇게 반겨주는데, 자, 이제서야 제대로 된 보라색 쌀이버섯이 반겨줍니다. 자, 이것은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고요. 와, 이거 엄청 큽니다. 자, 상태가 아주 좋은 보라색 쌀이버섯이 엄청 큽니다. 자, 이렇게 반겨줍니다. 자, 또 오늘은 지금 그 능이 정찰을 선행을 하고 있는데, 이건 지금 푸른 끈적이 버섯인가요? 자, 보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여기도 하나 이렇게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. 지야. 야, 이게 아직까지는 능이는 안 보이는데 그래도 보라색 쌀이버섯이가 많이 반겨줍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 자리에서 이렇게 <laughs> 우와, 올해 이렇게 큰 보라색 쌀이버섯 만나기가 힘들었는데 오늘은 오전에도 많이 봤는데 또 이렇게 많이 반겨줍니다. 자, 이런 자리는 사람들이 안 봤기 때문에 보라색 쌀이버섯이 잘 큰 겁니다. 자, 아주 이쁜 보라색 쌀이버섯입니다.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, 자, 이번에는 꽃 방패버섯입니다. 자, 이런 것들이 보여야 능이가 시작을 알리는 겁니다. 자, 올해 처음 보는 꽃 방패버섯. 자, 한 개지만, 자, 이것이 조금 몇 개씩 나와야 됩니다. 그래야 능이가 움직이는 겁니다. 자, 이제는 다양하니 움직이고 있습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, 자, 보라소리 한번 보세요. 이야, 참 진짜 지금 능이를 보려고 다니는데 뭐 이렇게 능이는 안 보이고 보라싸리가 엄청나게 큽니다. 자, 바위 큰 돌 밑에 이렇게 숨어 있는데 조금 늦게 나왔기 때문에 상태가 좋습니다. 이건 좀 작고요. 작지만 벌써 조금 이렇게 곰팡이가 생기고 있습니다. 자, 아주 이쁜 보라색 쌀이버섯. 지금 이 자리 주변에서 한번 보겠습니다. 열심히 하다가 보면 분명히 또 길이 생기고 또 어떤 해는 또 늦게 나오기도 합니다. 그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아주 이쁜 보라색 쌀이버섯입니다. 또 이렇게 해서 주변을 보고 있는데, 자, 물골 옆에 붉은 덕다리 버섯이 우와, 엄청나게 세력 좋습니다. 자, 자, 저기에도 지금 작은 유생이 나오고 있고요. 자, 우와, 이 정도 사이즈는 뭐 드신다는 얘기가 있는데 저는 한 번도 또 안 먹어봤고 또 먹고 싶은 <laughs> 마음도 없습니다. 자, 붉은 덕다리 버섯이 아주 엄청나게 돋고 있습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지금에서 이렇게 오늘 능이 정찰 중에 또 보라색 쌀이버섯을 <laughs> 또 엄청나게 봤습니다. 이 시기에 이 정도 보기가 지금 봉다리가 세 봉다리입니다. 자, 이 시기에 이런 보라쌀이 만나기가 쉬운 것은 아닌데, 자, 능이는 내일 나올 수도 있고 모레 나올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유생이 움직이니까. 하지만 아직은 안 보였지만 분명히 4, 5일 안에 움직입니다. 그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어떻게 보면은 지금 뭐 능이 작은 유생을 보면 좋겠지만 못 봤지만 이 쌀이로 오늘은 더 행복을 느낍니다. 어차피 능이는 기다리면 나오는 것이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좋은 능이가 보일 겁니다. 그리고 산이 아직은 물론 그 메마른 곳도 있지만 수분은 아직 많이 있습니다. 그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러니까 나올 자리들은 100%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. 자, 그 말씀을 드리면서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또 그 능이를 좀 보다가 능이가 아직 소식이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늦게 나온 쌀이, 우와, 보세요. 상태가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지나가다가 또 이렇게, 이야, 이렇게 보세요. 이 자리는 쌀이를 지금 엄청나게 지금 좋은 쌀이들을 지금 많이 본 자리입니다. 자, 이렇게 지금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 자리는 태생적으로 늦게 나와 가지고 이렇게 크고 있는 자리입니다. 자, 이런 것들을 잘 이렇게 메모를 좀 해 놓으시면은 산행이 도움이 됩니다. 자, 능이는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은 곧 나옵니다. 그리고 그 이렇게 산의 징조를 보면은 그런 대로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 말씀을 드립니다. 실망하지 마시고 꾹 기다리다 보면은 며칠 안 남았습니다. 그 말씀을 드립니다. 또 내일이 될 수도 있고 모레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그 며칠 속에 들어있는 겁니다. 예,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